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주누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은 아니지만 크리스마스 특집 내기방송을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자, 먼저 내기방송이 어떤 컨텐츠인지부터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평소 내기방송과는 이제 규칙이 좀 다릅니다. 전투는 20편, 모든 캐릭터 한 번씩 출전. 그 전투 딱 한 번만 도전할 수 있어요. 한 대도 안 맞고 그 보스를 잡으면 그 전투는 승리로 기록이 됩니다. 한 대 맞으면 그 즉시 패배로 기록이 됩니다. 승리가 11회 이상이면은 제가 이긴 거고요. 반대로 이제 패배가 11회 이상이면은 제가 지는 겁니다. 10대 10이 되면은 마지막에 데스매치 한 번 더 치르게 됩니다. 결과만큼 상칙, 벌칙 받기. 최소 상칙 11개, 최소 벌칙 11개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나이 때처럼 희망의 코인이 주어질 예정입니다. 코인 개수만큼 원할 때 재도전을 할 수 있어요. 과연 저에게 몇 개의 코인이 주어질지 최대한 많은 기회를 바라면서 한번 세 개면 중간이니까 괜찮습니다. 이제 보스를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고대 플러스 기분의 모나르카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상대하게 될 보스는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그 레저킬인데 10만원이라. 오케이, 콜! 네, 저는 돈 관심 없어요. 아, 잠깐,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제발 흥분하지 마! 어디서, 어디서! 땀나! 땀나! 레저킬 38만원. 케이스. 백점프! 이 새끼야! 잠시만요. 너무 흥분했어. 일단 코인 쓰겠습니다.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침착 좀 하고 오늘의 첫 번째 전투 제대로 시작합니다. Fireball! 내가 또 맞을 성씨뿐이야. 그래 이 자식들 어디 한번 해봐. 그래. 아, 이 쉬운 보스한테 이렇게 쫄다니. 잠깐만. 이제 막줄인데 그러기 한 번만. 그러기. 제발 빨리 와! 빨리 여기로 와! 빨리! 빨리! 아유, 여러분이 주신 이 거액 원신 가차에 감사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의 승리로 기록이 됩니다. 이 승패를 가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급하게 할 필요 없어.
벌써 5줄이죠. 벌써 5줄. 이거는 흘리기로 안전하게 프레임 넘어가주고 옆치기! 아! 나올 거 알고 있었잖아. 왜? 아, 이건 받아들일게요. 이거는 예, 안일했던 내 자신에 대한 패배로 받아들일게요. 예, 현재 1승 2패 동률입니다. 아, 좋아요. 부디 우리 룰렛님 공정한 결과 부탁드립니다. 개같이 멸망! 어디 한번 토껴봐. 자, 저 박치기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걸 최대한 조심하면서 이 도망가는 이 새끼를 노려서 때려야 됩니다. 예. 저 도망가는 거 보세요, 저거. 설명할 시간 좀 주실래요, 여러분? 제가 X를 눌렀어요. 진짜 확실하게 눌렀어요, 이걸! 이런 게임이고 다시 안에 들어서 합니다. 1승 2패 시작해봅시다. 좋아, 좋아, 좋아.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스톰, 라이트, 파볼까지. 자, 이거는 싹 빠져주고. 오, 맞을 뻔했다. 자, 라이트닝 가이드 써주고요. 이제 마법만 쓰다 보면 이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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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빠져, 좀 빠져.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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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사형! 2승 2패. 다시 동률. 카엘 대 레지나입니다. 출발합시다. 초반에는 조금 SP를 모아줘야 돼요. 딱 찍어주고 머가리 깨주고. 좋아, 좋아. 개뻘 소리 하다가 뒤질 뻔. 하지만 무슨 어때요? 정말 쉽죠. 3승 2패. 솔직히 얘기해서 보스가 쉽게 나온 덕분입니다. 이거 이기면 꽤나 유리해집니다. 일단 아토믹부터 들어갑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아니, 뭐 하시는 이라니. 아니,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지. 갈 길이 먼데. 아, 안 쓸게요. 안 쓸게, 안 쓸게. 인정합니다. 3승 3패 동률이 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당연히 저는 2차 무기를 바랍니다.
응, 아니야.
아, 좀 위기긴 한데 할 수 있어요. 설마 오늘 같은 날 충업 버그가 뜨진 않겠죠? 세 줄 남기고 UI 끈 상태에서 힘겹킬까지 하기. 마땅히 가능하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면 돼, 침착하면 돼. 아, 워스톰프 쓸걸. 괜찮아. 우산님만큼은 아닌데 키도 자주. 아! 또 씹혔어! 우와! 씨! 자, 다행히 키 씹혔을 때 안 맞겠는데 어우, 갑자기 불안해집니다 이거. 선택과 집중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재도전할게요. 아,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다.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니고요. 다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집중해라. 이번엔 진짜 집중해라, 진짜. 어! 어우씨! 왜 이래, 왜 이래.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제발 진정해, 제발. 자, 실수로라도 힘겨 쓰지 않게 조심.
개씨발! 이보다 확실할 순 없을 정도로 눌렀어요, 진짜. 탁 소리도 들렸어, 진짜. 아, 역시 3대장인가, 역시. 아이씨, 이거 패배로 인정하겠습니다. 진짜. 아, 개열받네. 여덟 번째 전투, 미리 대 인캐스. 자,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어?
아형 돈에 준비했는데 그냥 맞아버리네.
아이, 미친놈아. 이거 무조건, 무조건 이겨야지. 이거 지면 진짜 날아간다, 너. 진짜.
走れ鳥よ風のように。
아, 레리아체!
어? 형?
조용히 해. 이 자식아. 사형! 좋아하지 마. 넌 지금 좋아할 때가 아니야. 조용히 해. 나대지 마. 4승 5패. 해내자. 할 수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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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또 시작이다, 이 새끼. 또 시작. 저 방패를 저. 어우, 진짜 미치겠네, 진짜. 집중해. 현재 전적 4승 6패입니다. 5번만 더 실패하면 오늘 집니다. 네가 누군지 보여줘. 네가 쫄 이유가 어딨니?
내서가 맞으면?
뭐? 그럴 리 없어. 닥쳐. 아! 재도전 기회 씁니다. 이제 더 이상 이거 말고 이 이후로 재도전은 없습니다. 아우씨. 5승 6패. 오케이. 승리로 진짜 혼내준다. 6승 6패. 동률 만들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재봉만을 신뢰하면서 천천히 천천히 옆치기 조심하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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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찌르고 찌르고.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자, 피격 피격 피격. 오오오오 피격 한 방에 주네. 아, 6승 6패. 승부는 다시 동률로 돌아왔습니다. 어우, 긴장돼요. 승부는 13번째 스테이지로 넘어갑니다. 좋아, 가자 제발. 자비 없이 찢는다 진짜. 미리 쏜 게 너의 이제 페인이지. 사형! 아! 7승 6패. 저 이길 수 있어. 오늘 이길 수 있어.
잘한다. 이겼다. 오케이. 이 언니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네 모가지 따줄게. 어쨌든 룰렛은 내 편인 걸로. 아, 이제 이길 수 있다 이제. 자, 이제는 캐릭터 6개밖에 남지 않았군요. 좋습니다. 아, 자, 오늘 이겨야 돼. 오늘 이겨야 돼. 괜찮아. 늦던 빠르던 올 친구였어. 자, 그린덴의 상대는 오, 소름 돋아. 오, 집중하고 가자고. <laughs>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8승 7패. 자, 좋아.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laughs> 린짱. 한번 무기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일지 지옥일지. 그렇죠. 기천비무 맞죠? 기천비무 봉인하기 9만원. 9만원에 참 10만원. 오케이, 할게요. 돈에 굴복한 게 아닙니다. 더 나은 선택을 했을 뿐이에요. 출발합니다. 가자! 옆치기 피하고 이수평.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좋아. 지금 키도 안 씹히고 잘 되고 있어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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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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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그냥 깨는 건데 너무 긴장했잖아 마지막에. 왜 미션에 안 써있잖아요. 뭐 기천비무 봉인하고 뭐 이제 그 이기기 안 써있잖아. 아, 내 말이 틀렸어. 17차전입니다. 가자! 1, 2, 3, 3타 레티봄바. 나만 믿고 따라와. 포인트 불려줄게. 참고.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신속하게. 더 막줄이야, 막줄이야, 막줄이야. 홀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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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딩 써야지, 홀딩 써야지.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홀딩 빗나갈 수도 있지. 어차피 막줄이야. 자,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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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존나 쉽군. 지금 이 기세에 이어서 이겨야 돼, 지금 빨리. 18번째 전투. 헬기 대 마르키오. 다행히 잘 피했고, 역시 헬기야. 환영을 가르는 단검. 개자람, 개자람, 개자람. 로! 사형! 어? 헬기야! 9승 9패. 동률로 계속 가네, 이거. 가자! 후! 역시 미울장이야. 좋아. 말로는 내가 진다고 말만 하지, 막상 이렇게 중요할 때는, 우리 주누피 오빠 집중하라고, 돈에 안 쏘잖아. 오케이!
여러분한테 사과할 테니까 좀 받아주실래요? <laughs> 아니, 내 사과를 받고 이거 좀 잊어주면 안 될까 오늘? 오늘의 마지막 캐릭터 델리아가 이겨야지만 21번째 데스매치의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 너무 긴장하지 마. 내가 지금 집중 안 하면 언제 집중하겠니? 안 봐! 야스보다 우승이 좋다! 잊지 마. 잊지 마. 우산린의 참극을 잊지 마. 아, 옆치기, 옆치기. 데스매치 한 번뿐입니다. 정말 이 최후의 마지막을 장식할 캐릭터는 어떻게 이런 마지막에 누가 장식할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하고 착하고 정의롭고 자비롭 자애롭게 살면 정말 보답이 오는구나. 아, 괜찮아. 방심하지 않아요. 이게 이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전 지금 이 축복과 영화로움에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휴먼 드라마였다, 진짜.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진짜. 주누피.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승! 뭘 기대한 거예요, 뭘. 이거 맞으면 진짜 주작이야, 이거. 이 기쁨 저 혼자 누릴 수 없어요. 구독 선물 받으신 분 축하드립니다. 저는 상칙 카드 11개. 야, 내일부터 야, 상칙 그냥 야, 막 쓰면서 한다. 아, 낭낭하게 쌓인 상칙을. 아, 상칙 많은 거 봐. <laughs>
Years go by, the time it flies. Past the days that we drank Kool-Aid in the summertime.